갑작스럽게 시작하는데 저한테 새로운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잼민 친구분이 저한테 팬게임을 만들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재원님 안녕하세요. 코딩은 못하지만 그냥 대원님이 너무너무 좋아서 만들어봤어요. 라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보러 가는데 이거거든요. 전설의 용사 김재원. 이게 뭐 사이트가 있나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엔트리 같은데 이게 아마 어린 친구들이 만들기 좋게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이제 저한테 만들어줬다고 우리 잼민 친구분이 고마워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전설의 용사 김재원. 근데 여기 왼쪽에 번호번호랑 이 만원짜리는 왜 들어가 있는 거니? 어, 이렇게 제작자가 나오고요. 어느 날 김재원은 한 나라의 공주가 납치됐는데 그 공주를 찾으면 공주와 결혼을 시켜주겠다는 소식을 들었다. 김재원은 그 공주를 찾으러 모험을 떠났다.
야호.
아 깜짝이야. 아 이런 식으로. 아 이거 고양이 마리오 패러디한 거구나. 고양이 마리오 패러디. 아이고 죽으셨네요. 아 이런 식으로 페이크가 많은 게임이구나. 아, 어, 또 죽었어? 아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딴 게임을 만들어? 이거 팬게임이라며! 개빡치는 게임 만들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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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벽이야 위에가? 어렸을 때부터 좀 싸가지 없는 게임을 만드네 얘가. 센스가 좋은데 싸가지가 없는데? 잠깐만, 이게 다 유튜버의 영향인가? 오케이, 일단은 여기서 기다리면 되네요. 아 이거 누가 봐도 페이크. 누가 봐도 페이크. 저 크크르 삐뽕 빠삐. 누가 봐도 페이크. 당해줄게. 아 함정에 걸리셨네요. 설마 뻑큐를 나타낸 거니? 아 맞아. 보통 잼민이가 만든 게임은 뒤로 갈수록 귀찮아서 싫어지. 맞아. 급하게 게임을 만들어 완성해. 점프하지 말고 가세요. 나, 야 근데 스폰 포인트가 없냐 진짜? 설정 하면 <laughs> 미친놈 아니야 이거. 잘 만들었는데 나름? 아 진짜 와! 너 어디 살아? 너 몇 학년 몇 반이야 임마! 잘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가시 수상해. 아 수상한데. 아 이번엔 목숨 걸고 진짜임. 진짜라는데? 스폰 진짜라는데 애들아 갈까? 믿을까? 믿어보자고? 물론 재원이 목숨을 걸었다는 거예요. 깨봐야겠다 진짜. 열받아. 아 맞다! 아 맞다! 아! 오케이.
봉쇄죠?
나 왜, 왜, 왜 죽었냐? 아 잼민이가 만든 건데 귀엽지. 화내지 않아요. 화내지 않습니다. 화내지 않아요. 오케이.
눌렀는데 나.
봉쇄죠?
공주가 갇혀있다는 땅속 세이브. 어, 세이브 됐다. 저게 공주야? 김재원 공주 이제 빠져나갑시다. 좋아요. 같이 빠져나가서 결혼합시다. 꺼져! 왜? 무례하군요. 뭐야, 고릴라였어? 여기서 강제로 왜 갑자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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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언더테일이야? 아 노래 개 시끄러워! 아 노래 개 시끄러워! 왜 이따 됐어. 뭐야? 크아! 뭐야 이거? 괜찮아요 재원님? 공주? 재원님 저한테 와봐요. 도망쳐야 된다고? 도망쳐야 돼? 아 근데 잼민 친구분들은 알 수 없는 행동을 할 때가 많아. 나도 그런데 나도 옛날에 만들었을 때 별 의미 없는 갑자기 이상한 노래를 넣지 않나 막 이런 거 있었어. 일단은 간다 해보자. 어 이분이 만든 게 있으니까. 뭐야? 일로와. 아 씨발. <laughs> 야, 너 어디 살아? 너 어디 살아 임마? 나 팬이라며. 내가 너무너무 좋아서 만들었다며. 한번, 한번 다시 해보자. Fuck you 나오네. 생각해보니까 시작하면 fuck you 나와. 뭐야? 야 그리고 이걸 다 본 상태에서 스킵 버튼이 나오면 소용이 없어요 친구분. 아니 스킵은 처음부터 있었지. 다 봤는데 스킵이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 스킵이 아니잖아. <laughs> 그러면은 또 fuck you 나오네 저거. 빠밤빰빰빰빰빰. 아 진짜 저거 점프. 공주가 알고 보니까 김은별이었습니다. 난 사실 여기서 게레니가 나올 줄 알았는데 김은별이 나오는 건 살짝 반전이었어. 그래도 이런 패턴을 마-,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기특하긴 합니다. 뭐 이런 패턴이나 뭐 함정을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칭찬해주고 싶지 않아요. 갑자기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도망친다 한번 해볼게요. 도망친다. 도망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도망쳐! 에이 와보라니깐요? 뭐야, 공주가 던진 사격에 맞아 대체. 야 그러면 얘도 죽었잖아. 그러면은 아 공주가 세계관 최강자였구나. 여기서 한번 김재원 검색해볼까? 김재원 검색해보자. 다른 것도 있냐? 김재원 팬들이를 이걸 봐라. 뭐야 이거. 김재원 칵투 찹 이. <laughs> 아니 이게 뭐지 도대체? 김재원 팬게임 이라샤이마세. 뭐야 이거 도대체 이해가 안가. 예 김재원. 어 이런 것도 있네. 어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어 야 귀엽다. 이건 저절로 저절로 튕겨지네. 옛날 이런 게임 있었는데 비슷한 게임. 그의 김재원 그에게는 적이 있었다. 어 뭐야 스토리 설명이야? 너는 나에게 고통을 주었다. 죽어라. 물음표 네 개? 이런 나는 메르시였지. <laughs> 젠장. 뭐야 뭔 소리야 이게. 김재원 그는 돌진충이지만 예측이 뛰어난 트롤이다. <laughs> 뭔 소리야. 팬이라며 팬! 팬 작품이라며 팬 게임이라며. 김재원 피하기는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그거 그거 아니야? 형 내가 도와줄게. 오 야 뭐야.
야, 근데 넘어가지는데? 그냥? 예, 넘어가죠? 화면에서 내가 사라져. 아, 뭐야 이게? 완전 다르잖아. 뭐야 뭔가 이... 아, 나 이런 식으로 아 비슷하게 뭔가 리메이크 작품 한 건가 보다. 김재원 피하기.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하는 거야. 아, 나를 피하는 거구나. 김재원 사인 받기. 이거 머독도 있네 옆에. 김재원의 생일은 유월 이십이일. 사인해줌. 다음 사람. 김재원 영상 일주일 몇 번 나옴? 일곱 번. 응 꺼져. 뭐야? 아, 이거 번까지. 아, 그러네. 김재원 나이는 이천십구 년 기준. 내가 지금 스물네 살이니까 스물두 살. 일 더하기 이는 이. 게레는 사인 안 해준 뭔 소리야. 어? 새. 축하. 사인 받음. 오! 뭐야 이게. 김재원 파티를 가자. 내 이름은 김잼민. 김재원이 파티를 가기 위해서 파티를 가볼까? 으! 여기가 어디지? <laughs> 숲인가? 안녕, 난 김계렌이야. 혹시 김재원을 알고 있니? 알아요. 혹시 김재원 집을 아나요? 아니? 나도 몰라서 물어봤는데 이게 뭐야. 아, 김재원 문제 맞추기 이런 게 있나봐. 유행 중인가 보다 이게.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사람은 김재원. 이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은 김재원. 김재원. 내가 만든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은 김재원. 아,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뭐야 이게. 야호.
빌드업 지렸다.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 빌드업이 뭔 빌드업이 내가 안 만들었어 진짜. 어, 김재원 구독자 키우기 이거만 해볼까? 조명 능력 구독자 수를 일 초당 오십 명씩 늘림. 조명 구매 구독자 수 백 명 필요. 아, 이렇게 해서 클릭게임이구나. 아무튼 팬게임 그래도 하나는 재밌게 재밌게 은근 많은 잼민 친구분들이 저를 생각해줬다는 게 정말 감사하고요. 나중에는 저는 잼민 친구분들이 진짜 프로그래밍에 관심 생겨서 내 엄청난 팬게임 만들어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이렇게 제 게임을 만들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진짜 나중에 프로그래머가 될 수도 있어.